반갑습니다. 파동동의학연구소 소장 허준도입니다. 제가 이십 년 동안 파동 공부를 하면서 금년에 이 오행파동침법이라는 책을 하나 출판했습니다. 이 책은 이 파동동의학, 그러니까 일침, 이파, 삼약, 사자. 일침은 이거 우리가 낫는 그 쇠침이 아니고 석침이 아니고 이게 파동침을 가지고 치료하는 그런 책입니다. 그리고 이파는 우리가 천구백삼십사 년도에 이 암 환자를 치유한 그 기계를 이용한 치료법. 세 번째는 삼약, 우리가 과립을 만들어서 우리가 이 동의학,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고유의 그 약품을 가지고 저희들이 치료하는 법이고, 사자는 수술입니다. 그래서 이 네 가지를 통해서 한국 고유의 의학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파동 동의학을 연구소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십 년 전에 이천십사 년도에 이 암 낫는다라는 책을 출판했는데 십 년 만에 다시 한울림 암치유법이라는 책을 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책은 첫째, 천구백삼십사 년도에 로얄 램버트 라이프 박사가 암 환자를 치유한 기록과 그 다음에 암의 원인이 무언지 상세히 기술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암을 치료하는 기본요법 열 가지와 보조요법 다섯 가지를 이 책에 기술해 놨습니다. 여러분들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모르는 것은 교육을 받아서 암에서 해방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이 책을 소개해드립니다.
엠에스엠 요법은 엠에스엠에다가 엘아이피에이치나 콜로이달 실버나 이산화염소나 안 그러면은 비타민 C를 이용해서 암 미생물을 잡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거가 되는데 사기하고 말기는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파동기를 써야 돼요. 천구백삼십사 년도에 로얄 레이먼드 라이프 박사가 사용한 그 기계를 이용해서 암을 치유하는 겁니다. 그래서 네 번째 이 파동요법을 이야기했고, 다섯 번째 암 환자들은 크게 비용이 들잖아요. 한 달에 한 오만 원 정도의 비용을 가지고 매일 커피 간장을 해야 됩니다. 커피 간장은 뭐냐? 간단하게 얘기해서 우리가 커피를 입으로 먹으면은 우리 암 환자들 문제가 생기지만은 장으로 커피를 먹이면은 바로 결장에서 바로 간까지 바로 직통성 연결됩니다. 그래서 담관을 열어서 독소를 빼줘요. 이 독소가 빠지면은 활성산소가 그만큼 덜 생깁니다. 그래서 커피 간장 필수입니다. 매일 해야 돼요. 다음 우리가 암 환자들의 약점 중에 우리가 지금 이제 열에 대단히 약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잘 때 피마자 찜질을 통해서 한 여덟 시간, 열 시간 동안 피마자 찜질을 함으로써 암의 활동을 중지시키고 있습니다. 암을 치유할 수. 그러니까 자는 동안에도 암이 치유된다 이 말입니다. 그 피마자 찜질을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야채 주스 요법인데, 야채 주스는 실제는 우리가 몸을 알칼리 시키는 게 암 환자한테 엄청 중요한데, 이걸 갖다가 지금 이제 야채 주스 중에 녹색 야채 주스를 하려면은 양도 작게 나오고 비용도 엄청 들어요. 그래서 지금 당근을 이용해서 당근 칠십오 퍼센트, 그 다음에 고구마, 고구마 중에 갈색 고구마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일반 고구마도 괜찮아요. 근데 효과는 갈색 고구마가 더 효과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오 퍼센트 시금치, 이렇게 야채 주스를 내서 하루에 칠백오십에서 천 씨씨 정도 마시는 게 너무 좋습니다. 그것도 그리 크게 큰 비용 드는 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암 환자들의 가장 좋은 약은요, 항암약은 뭐냐면은 살구씨입니다. 그 살구씨를 먹어도 되는데, 살구씨를 쉽게 먹을 수 있도록 이게 지금 이제 정제로 만든 것도 있고 주사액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제를 통해서 지금 먹으면은 지금 이제 이 살구씨 정제나 주사액을 아미그달린, 비타민 비 십칠, 레트릴 똑같은 이야기입니다. 그렇게 그게 레트릴 요법에 이 요법을 쓴다는 거. 그 다음에 암 환자가 제일 문제가 되는 게 영양이 충분해야 돼요. 그래서 이 영양에 가장 소량으로 영양을 공급하는 게 경옥고나 공진단입니다. 근데 이거를 침향을 이용해서 침향경옥고, 침향공진단, 침향단이라죠. 이것을 먹으면은 정말 도움됩니다. 그리고 영양프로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열 번째 마지막으로 나바로 오줌 검사인데, 이 나바로 오줌 검사는 뭐냐면은 우리가 임신을 하면은 에이치씨지 호르몬이 나옵니다. 에이치씨지 호르몬 나오면 백 퍼센트 임신이에요. 근데 임신도 안 했는데 에이치씨지 호르몬 나오면은 이거는 뭐냐면 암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마누엘 나바로라는 박사님이 수치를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일부터 만까지 만들었는데, 이 많은 이 난소암에서 이렇게 큰 수치가 나오지만 일반적으로는 한 막 일부터 한 칠, 팔십까지 이렇게 나옵니다. 그 실제는 제가 해보니까 보통 말기는 한 오십칠에서 오십구가 말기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수치가 사십구 이하는 암이 없어요. 사십구에서 오십은 암은 있어도 우리 면역체계가 충분히 암을 이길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오십 이상은 암 환자예요. 그게 지금 내가 오십칠이었는데 검사를 해보니까 오십사였는데 거기 오십이 되면 암이 끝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건 이 나바로 오줌 검사를 꼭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알아야 될 게, 저희들이 암 환자들은 이제 그 다음부터 서서히 몸을 고치려면은 우리가 기생청소를 했죠. 해독요법입니다. 신장 청소, 간 청소, 장 청소, 그 다음에 혈액 청소, 중금 청소, 요 해독요법을 하시는 게 좋아요. 다음에 아까 이야기한 켈문요법. 켈문요법은 아까 베이킹소다하고 메이플 시럽을 이용해서 그거를 이제 cancer micro를 잡는 거죠. 그 다음에 엠에스엠요법. 엠에스엠요법은 엘아이피에이치, 이산화염소, colloidal silver, 그 다음에 비타민C, 요것을 이용해서 cancer micro를 잡는 겁니다. 다음은 이 cachexia cycle이라죠. 어느 날 갑자기 한 달 사이에 몸무게가 십 킬로그램, 십오 킬로그램 줄면은 이거는 cachexia cycle, 악액질 사이클이에요. 이 악액질 사이클이 온 사람들은 hydrazine sulfate를 이용해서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이거 아셔야 돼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가 영양 내지는 우리가 도움이 되는 게 벌꿀인데, 벌꿀도 그냥 벌꿀이 아니고 벌꿀에다가 우리가 계피나 그 다음에 생강이나 강황을 넣어서, 그게 계피벌꿀, 생강벌꿀, 그 다음에 요 지금 현재 강황벌꿀, 여기 있는 다 그 안에 있는 계피나 생강이나 강황이 우리가 암에 들어가서, 암세포 들어가서 암에 있는 cancer 말꿀 죽입니다. 요 열다섯 가지만 제대로 알면은 암에서 쉽게 해방될 수 있어요. 특히 이 식단, 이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이것을 제대로 공부를 하고 또 제대로 배우고 제대로 익혀서 그렇게 생활하면은 환자 본인도 건강이 당연히 좋아지지만은 가족까지도 좋아져요. 그래서 여러분은 이것을 공부해서 이 책을 읽고 익히고 또 교육을 받아서 정말 교육이 암을 치유하는 지름길이다, 이렇게 생각하시고 열심히 노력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